십육 레벨의 전설을 보여주겠어. 이번에야말로. 내가 top이야. 어, 난 top이야. 기발 갈래. 이렇게 가자. 이번에야말로 왕귀한다.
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
야, 근데 진짜 왕귀라는 그 말은 가슴을 울리지 않냐? 가슴을 울리는 그 한마디. 왕귀. 남자의 가슴을 울린다. 나서스는 이제 왕귀가 아니야 사실. 이십 분에 강해지는 새끼가 뭘 왕귀야. 한타를 캐리해야지 왕귀지. 왕귀면 잭스 어떠냐고? 아, 걔도 초반에 세잖아. 야, 진짜 왕귀면은 초반엔 걔 병신이어야 해. 카사딘을 봐! 얼마나 걔 병신이야 초반에. 초반에 얼마나 걔 쓰레기인데 진짜. 왕귀 간다. 상대 top 누구야? 시발.
욕하지 마!
살...
텔론.
아니야, 할 수 있을지도 몰라. 왜 핑 찍음? 님 신고함. 핑 정확하게 찍어서 기분 나빠. 총게임 잘할 것 같아. 어이씨, 미친, 미친 녀석이네 저거. 야, 와드 하나 박아줄게. 미니언 어떻게 하냐고요? 괜찮아요. 원래 못 처먹어요. 이게 어디야. <laughs> 원래 못 먹는 애야 얘는. 아, 기발 드는 이유가 있네. 평타 때리고 이속이 빨라져서 빨리 도망갈 수 있어. 굉장히 큰 도망. 봐봐. 이야! <laughs> 야, 이게 좋은 점이었네. 나 호응 못하는 거 알지? 이제 할 수 있을지도 몰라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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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이쌍! 야이쌍! 이 개자식아! 됐어. 이득, 이득, 이득. 점멸 뺐으니 이득. 그냥 걸어가야지. 안 걸어가야지. 텔 타야겠다.
도대체 왜 그래?
파밍해야지 다시. 어, 맛있네, 맛있네. 어, 도망가야지. 예, 도망가야지. 아! 아, 뭐야, 이 두 개 찍었어. 병신. 도망가야지. 뭐하냐? 어이, 나는 너에게 줄 그런 게 없다고. 아, 심심해. 아, 그만해! 아, 짜증나. 이제 족밥의 마음으로 살아야겠다.
잠시 후.
응, 안 돼. 응, 안 돼. 널, 넌 날 너무 족밥으로 봤어. 난 그냥 족밥이 아니야! 생각을 할 줄 아는 족밥이다.
점멸 뺐다. 내가 할 수 있는 최, 최선의 방법이었어. 냥, 냥, 냥. 보통 얼심 가요. 쿨감 때문에. 카탈리스크는 나중에 심연에 가면 올리고. 맛있는 맛이네? 편안하게 파밍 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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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 자식 날 족밥으로 보는 거야? 잘 봤다. 이씨, 우리 팀 분리해서 어? 맛있는 맛이네? 이거 너가 먹어 그냥.
안녕하세요.
맛있는 맛이네?
맛있다.
Oh shit. 바로 집 갈 거야. 이거 있어서 빠름. 탈진 왜 했냐고? 쫄아서.
개쫄보 새끼네.
원래 바로 눌렀어야 됐는데 바로 안 눌렸어. 절대 깝치면 안 되겠다 이제. 님들 삼십 분 가면 캐리함. 돈 좀 먹어야겠다. 그냥 못 막아 못 막아.
개쫄보 새끼네.
한 입만 먹어야지. 돈 얼마나 들어오냐. 육백 원 감, 삼백 원 감사. 삼 분 패배. 야, 잠깐만, 생각해보니까 바, 바람의 드래곤 적용되면은 그렇게 엄청 티는 안 나겠지만 역겹겠네 나름. 이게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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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 회전! 맛있는 맛이네. <laughs> 짜증나겠다. 짜증나라고 하는 건데 너도 그러면은 탑 카사딘 돼가지고 이십 분 동안 병신처럼 살든가. 너도 쓰레기 챔피언 해 그러면은. 십오 분 후엔 무조건 우리가 이긴다. 도망가야지. 도망가야지. 가자. 이제 흡혈할 게 없어.
아, 내 눈!
안 가. 가는 걸 포기하겠다 나는. 짱 까자.
국밥의 마음으로 살아야겠다. 국밥의 마음으로 살아야겠다.
아, 형님 죄송합니다.
국밥의 마음으로 살아야겠다. 국밥의 마음으로 살아야겠다.
형님 죄송합니다.
국밥의 마음으로 살아야겠다.
씨발놈. 돼지처럼 처먹기만 하면 끝이다.
끊어버려? 응 써버려? 응, 응 써버려? 응, 응 써버려? 응, 응 써버려? 야, 나도 좀 주라. 어떻게 하나를 못 먹었냐? 나 존나 세긴 하다 이제. 우리 팀 다 죽어버려. 난 이제 한타하지 않을 거니까. 이제 이거 나오면 끝이다.
십육 렙 안 찍고 끝내면 오천 원.
응, 싫어. 오케이. 아, 근데 나는 끝내고 싶지 않아 애초에. 근데 그 전에 끝날 것 같은데 느낌이. 다 죽어버려! 죽어버려! 나이스! 믿고 있었다 피오라. 어, 나이스냐고? 어, 나이스인데? 님아 이제 빨리 열심히 하세요. 왜 던짐? 신고할게요. 신짜오님이랑 제드님. 나이스는 나이스고. <laughs> 던지든 건 던지든 거지.
나 쓰레기예요.
아, 존나 아파. 아, 너무 아픈데? 응애?
친구야. 이렇게 깝치면 죽어.
씨발 존나 세. 아까 그냥 궁 제대로 썼으면 이겼을라나? 님들아, 님, 님, 침, 님, 침! 뭐해 이거? 나는 더 강해지기 위한 마술을 하고 오겠소. 가도 됨 사실. 아, 아니 나 미안하다!
뭐길래 왜 깝쳤어?
이걸 썼어야 되는데. 와, 이거 뭐야, 막혀? 이제 한타야.
첩첩하게 만들었지.
음, 너무 맛있어! 어, 너무 맛있어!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
말이 심하시네. 한 번만 더 먹어, 한 번만.
돼지 같은 놈.
도망! 도망!
어우씨. top 좀 가겠습니다. top 좀. 십육 레벨. 삼십 분, 삼십 분. 아, 야, 잠깐, top을 가면 안 되겠다. 갈래?
힘내!
가면 질 것 같은데? 아, 진짜로 질 것 같은데?
물러서지 마! 힘내!
아, 아, 아니, 이거, 이거 우리 죽으면 좆대, 사실.
집중해! 집중! 딴 애들을 생각해!
포기하지 마!
정신 차려!
난 널 믿어!
열심히 해!
와, 가! 일 점 이 초! 간다! 무조건 한타 할게, 무조건.
아, 이거지! <laughs> 갑자기 괴물 됐어, 나. 캡보다는 근데 생존템 가는 게 나을걸요? 한타만 하자, 한타. 까비. 한타! 이 자식들, 뭐해! <laughs> 왜 날 잡을 거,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 거지? 해볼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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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해볼 테야? 갑자기 미친 새끼 됐어. <laughs>
네.
맛있는 맛이네, 너. 나 이제 그냥 피오라 빼고 찾으러 다녀야겠다, 얘들. 어? 여기 있네.
안녕하세요.
안녕. 다른 애 죽이러 가야지. 응, 잘 가. 너랑 안 싸워. 라고 했는데 다시 온 거임? 안녕? 근데 다시 간 거임? 안녕? 근데 다시 온 거임? 안녕? 근데 다시 간 거임? <laughs> 아, 가야지. 와드 어딨어? 여기 있다. 이 자식에, 이 자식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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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에. 해볼 테야? 해볼 테야? 해볼 테야? 다음 놈. 해볼 테야? 해볼 테야? 해볼 테야? 해볼 테야? 다음 놈. 응, 잘 가. 너랑은 안 싸워. 이거 기다렸다 가야지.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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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 도망가? 아니, 싸울 거면 끝까지 싸우던가. <laughs> 마가는 모렐로 충분해? 오케이. 아, 근데 진짜 피오라 한 번만 자르면 내가 그냥 무조건 이겨줄게. 잘랐다. 그냥 죽여. 죽어!
도망가지 마!
죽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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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!
야옹.
<laughs> 다 죽어. 그 시간이 오면은 날 이길 수 없어! 아, 진짜 삼십 분만 되면 그냥, 진짜 삼십 분만 되면은 그냥 끝이네? 그냥 궁만 쓰면 되니까요. <laughs> 진짜 우르프보다 악랄해 지금은. 이렇게 되면은 파해방이 없다니까? 아니 진짜 이거는, 그니까 만약에 이 상황이 되잖아? 이 상황이 되면은 브론즈도 챌린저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야 진짜로. 다른 건 다 모르고 그냥 궁만 누를 줄 알면은 돼. 그러면 브론즈가 챌린저를 이길 수 있는, 챌린저는 쓰레쉬 같은 거 해야 함. 미러전 이길 생각한 거임? 님 신고함. <laughs> 와 <laughs> 뭐야 갑자기 딜량 왜 이래. 받은 피해량도 일 등일 것 같은데? 그건 아니구만. 감소량, 회복량, 굼, 야, 굶주린 사냥꾼으로 팔천 회복했네. 내가 말했지, 삼십 분 가면 이긴다고. <laughs> 탑 차이 하나 쳐주면은 삼십 분 동안 봐줘도 못 이기네. 치면 되면. <laughs>